십육 번 서로 다른 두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 큰 수를 어, 이렇게 작은 수를 정한다. 두 실수 엑스와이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할 때 엑스와이 값을 구하여라. 자, 가봅시다. 가나? 어, 보기 전에, 아, 이거 두 개로 나눠야 되겠네. 엑스와이가 있으니까 그죠? x가 y보다 클 때, 그러면 가에서는 x가 y보다 크니까 이거는 큰 수죠. 그럼 x가 되죠. x는 삼 엑스 마이너스 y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나에서는 작은 거, 작은 거가 y가 되죠. y는 x 플러스 이와이 더하기 삼이 됩니다. 이거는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이엑스는 마이너스 y가 되고, 여기에서는 x 더하기 y 더하기 삼은 제로 되죠. 그냥 여기 y는 이엑스 합시다. 이거 y는 이엑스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은, 자, 그럼 요거는 삼 엑스 되죠. 삼 엑스는 마이너스 삼, x는 마이너스 일이 되죠. x는 마이너스 일이면 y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됐죠? 자, x, x가 더 크댔죠? 어, 성립하죠? x가 더 크죠? 그죠? 그래서 엑스와이니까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어, 이가 됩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x가 y보다 작을 때 가에서 어, 그럼 y가 되죠. 이거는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y가 되죠. 그 다음에 나에서는 나에서는 어, 더 작은 게 x잖아요. 그죠? x는 해야 되죠. x는 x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삼이 됩니다. 그럼 이거는 일단 사라지고, 이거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고, 요거는 이와이는 삼 엑스 되고, 어, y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그죠? 그럼 마이너스 삼은 삼 엑스 되고 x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그죠? 그리고 엑스와이를 구해라. 어, 곱하면은 이분의 삼이 되는데, 근데 y가 더 커야 되죠. 아, 이 경우는 지금 x가 더 크죠. y보다. 아, 성립 안 하네. 그죠? 이거는. 이건 성립 안 합니다. 어, 난 이번 성립 안 합니다. 그래서 답은, 어, 값은 여기 있는 거 이. 이가 됩니다.